그냥 주물로 떠가지고 만들고 일본은 그렇게 1000번, 3000번 막 접히게 그렇게 해서 접힌 거랑 칼이랑 부딪히면 순철이 그냥 일본
You a witcher?
Best give Crow Perch a wide berth.
칼 그냥 발라버린다는데.
Proper downpour this is.
일본이 화산을 통해서 이렇게 철의 그 순도가 높지가 않대요. 불순물이 많아가지고. 일본 칼도 최근에는 모르겠는데 예전에 일본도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것만 지금 우수한 칼이 아닙니다.
Quite the work my man's got, eh? Not half bad. Brought him a bucket of peelings yesterday. A feast we had.
Got their asses whipped like a Novigrad whore. You surprised?
그리고 진짜 최고의 칼은 다마스커스입니다. 다마스커스 칼은 아직도 어떻게 그 칼을 만들었는지를 몰라요.
Where'd he come from anyway?
그만큼 강한 칼을 지금 만들어내기가, 다시 복원하기가 존나 힘들대요.
You so curious? Ask him yourself.
다마스커스 칼이요. 다마스커스 칼의 진짜 매력은 물결무늬지. 그 여러분들 카스 글로벌 오펜시브 할 때 보이는 그런 칼 무늬 있죠. 이렇게 물결무늬, 파도 무늬. 그게 칼에 새겨져 있어요.
I asked her, how do I get my lush to use this hand? How? So she gives me an amulet, says it'll quench his thirst.
아, 스댕보다 약하대? 아, 그래요? 그건 또 몰랐네. 쌍놈 거 스댕보다 약할 줄이야. 아, 근데 이놈의 할망구를 어디 가서 찾냐.
And? Did it? Next, he tried to get
Gotta go to the woods again.
Weren't it recent you went to see 'em?
Aye. I swore to bring an offering.
What is it you give the ladies as thanks?
You'll find out soon as you need their help.
아, 이 실마리가, 이 물음표가 다 <laughs> 실마리는 아닐 거 아니야. 이걸 다 깨야 돼? 아니지? 아, 아니지, 형. 형, 그거 아니지? 길 따라서 여기 좀 가볼까?
아, 말 좀 바꿀 수 있었으면 좋겠어. DLC 나왔을 때 말 치장하고 말 좀 바꿀 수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말 좋아하는데. 잠깐만, 어딜까? 왼쪽이야. 아니 뭐 이렇게 말들이 달라. 스카이림보다 1.5배 큰 거야, 20배, 그 뭐야, 3배 큰 거야, 20% 큰 거야, 뭐야. 제가 솔직히 지금 다니면서 느끼는 건 한 20%밖에 안 클 것 같은데. 그렇게 안 클 것 같아. 어허, 난리 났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들어와. 헛! 더! 허! 허! 자르기! 불 붙이고. 아이자 이제. 들어와. 아, 안 닿다. 아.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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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굴 있구나.
Ghoul nest. Ought to just destroy it.
개 같은 거 폭탄으로 막아버려야지. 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어이구, 착하지. 옳지, 착하다. 옳지. 옳지, 옳지. 뭐 이렇게 세 이거. 미쳐가지고 세네. 아, 솔직히 안 걸리기 싫으면은 난이도 맞춰서 하시는 게 맞아요. 머리 바꾸니까 멋있다.
Greetings.
물건들 좀 보여줄래?
Wouldn't mind a look at your stuff.
거지 같은 거 갖고 있구나.
Farewell.
Oh.
여기도 아니고 실마리를 찾아야 된다 하면 여기는 뭐야? 마법 유물?
Go, go.
오싱. 제일 낮은 거에도 전투하긴 하나요? 전 지금 보통으로 하고 있거든요.
Oi, you there.
Whoa!
Oh, look, we got ourselves a customer.
고객님?
Not about to buy anything from you.
Afraid you're mistaken.
And if I don't...
<laughs>
아, 이 메달 보여?
See this medallion?
Gaffer! Gaffer!
Shut it, Sobek. Aye. Now I see it. We didn't mean no...
Recognize the guild?
Aye, master. Forgive us for not remarking on it earlier. Please.
Gaffer! Gaffer!
Now listen. Might pass through again someday. Don't know when. But when I do, I don't want to run into you. That clear?
As a summer's day, my lord.
왜 이렇게 쫄았어?
Gaffer!
뭐야?
Gaffer, he's a witcher.
Sobek.
What?
이게 어쨌든 이가 됐든 저가 됐든 싸우긴 싸워야 되는 거였네. 이게 됐든 저게 됐든 싸우긴 싸우는 거였어. 여기 안에 물음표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 한번 들어가 보는 거거든요, 지금. 사람들이 앞에 입구를 지키고 있다는 건 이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이 꽤 있다는 얘긴데 여기거든요. 도적 캠프? 아유, 와도 뭔 도적 캠프요.
Bad idea.
반란군이 숨어 있었구만. 아생!
You like a
안돼!
Die in agony! He can't!
그렇지. 아이고 뜨거워. 아이고 뜨거워. 지켜줄게요.
어휴, 아이템 봐라 이 새끼들 이거. 어휴, 아이템은 좋은 걸 끼고 있었군. 저런 거 하나씩 먹어주는 게 좋은 게 나중에 칼 만들고 집 저 거시기 만들. 야 이거 안 해. 야. 어우 야 이씨 좋아 좋아요. 그거 점프 뛰고 아 다쳤어? 위쳐 때려쳐라. 이 개꿀이네. 무거운 보람이 있구만. 여기 누구 갇혀있네. 퀘스트 시작인가요 이거? 우선 이따가 시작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이템 먼저 다 먹고, 아이템 먼저 다 먹고 갑자기 퀘스트가 시작돼서 끝날 수가 있기 때문에. 오케이. 이거 누가 갇혀있는데? 괜찮아요?
Well, I've no gold.
다친 데 없어요?
I've not, in fact, but you ever come to Claywitch, I'll have a bloody bar me reward for you.
그러니까 문이 좀 열렸으면 좋겠는데 왜 이러니?
You watch, wait and see.
문 왜 이래? 어디로 오면 해준다고? 나 못 읽었는데 어디로 오면 해준다고? 딜도 도어? Clay Witch. 아 오케이 오케이. Clay Witch. Clay Witch가 어딜까?
클레이 위치, 클레이 위치. 도대체 어디서 다른 데를 갔을까? 얘가 도대체 어디서 실마리를 찾아야 될까? 좌하단? 없는데? 아, 여기 있네. 아, 죄송합니다. 어류여가지고. 자, 여기 온 김에 상인한테 아이템 팔고. 그냥 분해하지 말고 아이템 다 팔까? 진동 되죠.
Oh, savior!
팔고 있는 물건이 뭐가 있니?
Show me what you have in stock.
가방 안 파니 너 가방? 그냥 가방이 절실하게 필요한데. 와, 원거리 전투 10짜리 뭐야? 검은 보병단 궁수? <coughs> 튼튼한 안장주머니? 안장주머니는 물품을 보관하는 데 쓰인다. 안장주머니? 저게 주머니인가요?
So long.
저거야? 주머니 아니고 말가방이에요?
What?
말가방이면은 말에다가 아이템 넣었다 뺐다 해야 되잖아. 걔 핵귀찮을 것 같은데. 아, 같은 거예요? 끼고 있으면 나도 올라가나?
Show me what you have in stock.
끼고 있으면 내가 드는 것도 올라가지나? 팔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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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고. 그나저나 이 폐품들을 빨리 처리를 해버릴까 어쩔까. 아, 게롤트 무게 제한 자체가 올라간다고요? 오, 진짜? 개 해자 아니야.
So long.
개 핵핵핵핵핵핵. 개 핵폭탄 아닙니까?
와, 진짜네. 게롤드 자체가 올라가네. 개좋네.
Come on, Roach. Slow now. Whoa.
좋은 거 준다 그러더니 진짜였네. 70이나 올라가는데요? 그나저나 벨렌에 남은 모든 실마리를 조사해서 남작 부인을 어떻게 찾냐. 와, 뭘로 가야 되는 거냐 이거. 갈피를 못 잡겠네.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숲의 여인들 퀘스트를 먼저 하면 된다고? 아, 그래요? 감사합니다. 숲의 여인들. 숲의 여인들을 읽자. 자, 숲의 여인들이라는 소지품이 있는지. 자, 숲의 여인들. 신은 우리를 버렸다. 이 땅에 가능한 여인들을 구하는 방법. 어리고 순수한 아이를 찾아 곱사 등의 늪지로 데려가서 여인들의 성소를 찾아서 과자가 시작되는 부분에다가 집어넣어버려. 곱사 등의 늪지의 크론들을 찾자. 곱사등. 곱추를 찾으라는 거죠, 한마디로. 곱추. 왕 곱추 데스. 아, 저또 곱추 데스네. 아, 나야 고마워. 아우, 겁나 머네. 도적 캠프에서 수영해서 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죠? 도적 캠프 쪽에서 남쪽으로 내려가서 배 타고 가는 게 나으려나? 참, 낮이 되면 움직입시다. 왜 지금 할 수 없어? 왜 할 수가 없어? 오케이. 자, 남쪽에 있는 배를 타고. 바람 어마하게 부네. 아우, 와, 나무 완전 흔들리는 거 봐요. 이런 게임이 있었습니까? 비 자주 오네. 저 건너고만.
이쯤에서 수영해서 건너가야 되겠네. 여러분들이 쉽게 설명을 하자면은 이 게임은 약간 스카이림 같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분위기라든가 뭐 게임 플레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거의 스카이림하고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스카이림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이제 자유도부터 해서 뭐 맵 크기 그런 거는 위쳐가 훨씬 크고 좋죠. 자, 뒤에 꽃다발이 어디 갔어? 저는 둘 다 재밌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스카이림도 엄청 재밌다고 생각해요. 스카이림을 모르고 RPG를 논할 수 없죠, 사실. 미국 RPG 게임에 외국 RPG, 그러니까 일본 게임 제외하고, 일본 RPG 제외하고, 우리나라 RPG 제외하고 RPG 중에 그래도 제일 유명한 수작이죠. 진짜 내 모니터에 물 묻네. 야, 나 바다에서 낙오되는 거 아니야 이거?
우샤왕.